무역협상 그거 관련해서 좀 짧게 미영 쪽, 어, 그 합의 소식 짧게 요약을 전해드리면, 일단 관세 부과 뒤에 첫 합의가 된 거잖아요. 네, 일단 십 퍼센트 기본 상호 관세는 유지를 합니다. 미국은 이제 영국에. 네, 자동차 관세는 완화를 했고, 철강 알루미늄 관련해서는, 어, 무슨 뭐 용어가 있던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그 실상 그 관세 철폐로, 어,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영국은 이제 미국 내에서 비관세 무역 장벽 철폐하고, 여기서 어쨌든, 어, 우리가 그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십 퍼센트 기본 관세 유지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우리한테도 높을까? 이런 부분과 함께 우리도 이제 자동차 수출 비중 높은데 협상 여지 좀 있겠구나. 영국만큼은 근데 끌어낼 수 있을까? 약간 요런 의문점 등, 어, 궁금증 등이 저는 생기더라고요. 요런 부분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 때문에 생각났어요. 자, 어쨌든 그럼 테슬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 유월에 오스틴에서, 어, 그 시범 운행, 로보택시 운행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약간 제동이 걸릴까? 이런 소식이에요. 그 특허 당국이요. 그 요 로보택시, 그리고 사이버캡, 그리고 상표권 등록을 좀 불허했다, 승인하지 않았다라는 외신 보도가 있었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뭐 로보택시든 사이버캡 뭐 이런 게 일반적으로 좀 범용적으로 쓰일 수 있는 용어다. 기술적으로. 어, 또 로보택시 같은 경우에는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이것을 상표권 등록하는 게 맞느냐 이렇게 제기를 한 거죠. 그래서, 어, 최종 승인 전에 불허 소식이 난 건데 아예 막힌 건 아니에요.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을 특허 당국에서 이제 테슬라 쪽에 줬는데, 어, 상표권 다시 획득할 수 있도록 너희가 왜 이렇게 정했는지 구체적인 이유를 대라. 그리고, 어, 방법을 대라. 이런 계획을 다시 이제 특허청 쪽에 제출을 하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원래 다음 달부터 바로 시범운행 시행을 오스틴 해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넓히다는 거였었잖아요. 근데, 어, 어쨌든 요거 해결하려면 속히 움직임이 보일 것 같아요. 어쨌든 유월 시작하려면. 네. 그리고 어제 예술이다님인가 저희 오분목님인가 저희 구독자님께서 라, 아침 라방 때 머스크는 언제까지 정부효율국에서 있을까요? 뭐 이렇게 질문을 해주셔서 잠시 제 생각 전해드리기도 했는데, 그 이제 막 외신들 얘기 나오는 거니까 지난달 말에 그 백악관 그 회의에서 뭐 인사했을 때 그때를 사실상 이제 마지막 좀 정리 수순으로 보는 의견들도 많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다만 아직까지 머스크가 이 테슬라에서 아주 뭐 전격, 전념 행보라고 보기에 그렇, 이렇다 할 딱 언급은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 지난번 어닝콜 이후로는요. 요 말씀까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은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보죠. 영상이 바로 시작되네요. 네.
짧은 내용입니다. 일단 아, 일 퍼센트대 오늘 오르면서 마감을 했고, 예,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음, 직원들한테 그 중국 딥시크 앱 사용을 금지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앱스토어에도 등록하지 않기로 했는데, 요게 어, 상원 청문회 마수 사장이 출석해서 발언을 한 건데, 아무래도 뭐 사용자 데이터가 중국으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위험 등등 근거로 직원들 사용을 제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정부도 요거 신규 다운로드 금지 조치 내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소식으로 알 수 있는 건 미국 빅테크들이 아, 이 중국에 대한 견제, 아, 뭐 기술 경쟁력에 대한 견제 기조는 지속이 되고 있구나, 이어가고 있구나를 좀 알 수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아, 자, 아, 그러면 오늘 엠 세븐 마지막으로 우리 메타 애플 요 스마트 글래스 관련된 소식이 좀 공통적으로 나와서, 아, 오늘 전반적으로 막 엠 세븐에서 막 크게 다뤄진 내용은 없어서, 예, 요 얘기까지 좀, 음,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타인데, 아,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뽑아낼 수 있는 얘기로 가져왔어요. 그 차세대 스마트 안경에 얼굴 인식 기능 탑재할 계획이라고 해요. 지금은 이제 그 레이밴 스마트 글래스 이 세대까지 좀 출시를 한 상황인데, 어, 요 얼굴 인식 기능 탑재에서는 내년 새로 좀 출시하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고, 두 종류의 뭐 에이아이 스마트 글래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얼굴 인식 기능이라고 하면 뭐 주변 인물 얼굴 스캔을 해서 뭐 이름 같은 거 있죠. 요런 신원을 식별하는 기능이 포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쓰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어, 내가 이 인식 기능을 켜놓고 쓸 수 있을지 말을지를 이제 선택은 할 수는 있는데, 어, 요거 보는, 바깥에서 이제 보는 주변인 입장에서, 그러니까 인식 당하는 사람이죠. 그 상대방은 이게, 어, 내가 인식되고 있는가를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그런 수순으로 가고 있다고 해요. 어, 왜냐하면 지금 여기 레이밴 사진으로 보이는데 이게 원래 뭐 엘이디 같은 거 이렇게 켜지면요. 그 엘이디 조명 같은 게, 아, 그러니까 그 기술이 이렇게 발동이 되면, 어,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그런 조명 같은 게 있는데, 아, 그런 게, 어, 표시가 될지, 이 얼굴 인식 기능 탑재하는 그때 이 엘이디 조명 기능을 넣을지 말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어쨌든 네. 어, 지금 아주 잘 팔고 있어요. 이 보이는 요 모델이 현재까지 한 이백만 대 이상 좀 판매고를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세대인데 다음 고급, 고급형 같은 거 이제 시월에 출시 예정은 한 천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 저 아직 경험해보지를 못해서 궁금해요. 스마트 글래스라는 거를 딱히 착용해본 기억이, 아, 아니다. 예전에 무슨 아이티, 어, 현장 가서, 어, 어디 거더라? 제가 그 브랜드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한참 메타버스 막 얘기 나올 때, 예, 뭐 아주 두터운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비전 프로 같이 그 정도 이렇게 크기나 무게감 드는 거 그런 거는 착용해본 적이 있는데 저렇게 간편한 스마트 글라스는 아직 착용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은 참 착용해본 경험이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네, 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메타는 이렇고요. 어, 애플이 엄청 열심히잖아요. 요 레이밴 스마트 글래스 메타가 너무 잘 만드니까 요거 겨냥해서 애플도 에이알 스마트 글래스 잘 만들려고 굉장히 열심인데 요 스마트 글래스 전용 칩 개발에 나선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블룸버그 보도가 아, 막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 스마트 글래스 전용 커스텀 칩을 설계 중이고, 아, 요거는 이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뭐 맥 요런 거에 들어갔던 그런 칩 시리즈가 아니라 아예, 어, 저전력 칩, 요게 애플워치에 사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전력 S 시리즈 칩을 기반으로 이제 설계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카메라 동시에 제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돌아가도록, 어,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전력으로 하루 종일, 어, 돌아갈 수 있도록, 어, 그 전력 구조 목표로, 어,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치 빠르면 내년에 양산을 해서 지금 메타가 그 full 에이알 제품, 그러니까 아주 고급형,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시월에 출시하는 거 말고요. 요 full 에이알 제품을 에, 내후년 이십칠 년에 내놓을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애플도 어쨌든 내년 말부터 이제 칩 양산하고 그러면 요 비슷한 시기이거나 좀 이른 시기에 겨냥해, 어, 전격 겨냥해서 내놓지 않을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는 소식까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